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음이라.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의 길을 갈지니라.
오늘은 이월 이십사일 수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 가정 안에 하나님의 축복과 긍휼을 풍성하게 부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을 같이 묵상하는 중에 오늘 은혜를 같이 나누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는 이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단순한 전쟁 역사로 그렇게 치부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가나안 땅은 천국을 예표하는 땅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여리고성은 이 세상을 또한 예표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을 저와 여러분이 묵상하는 중에 이런 구도를 잘 이해하고 오늘 본문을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라합은 두 정탐꾼을 도와줌으로 여리고의 멸망과 함께 멸망하지 않고 구원받는 그런 가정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라합이 두 명의 정탐꾼을 자신의 집 지붕에 숨겨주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것은 자신의 생명을 담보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 이스라엘 정탐꾼을 숨긴 것이 들통이 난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예? 아합은 라합은 물론이고 그의 가문까지 다 멸망당하는 그런 아주 끔찍한 일을 당할 수도 있는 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라합의 입장에서는 강한 확신이 없이는 할 수 없는 일이었던 것입니다. 또한 정탐꾼들 입장에서 보면 라합이 자신을 숨기는 것이 목숨을 건 행동이라는 것을 알기에 또한 자신의 목숨을 걸고 자기의 생명을 걸고 구원할 것을 또한 약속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렇게 자기 생명을 걸고 그들을 구한 라합이 그들에게 요구하는 말씀이 성경에 나옵니다. 그러자 두 정탐꾼은 자신의 목숨을 담보하며 라합의 요구를 승낙하는 장면이 성경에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라합의 확신을 보세요. 라합이 어떤 고백을 했습니까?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라. 상천하지의 하나님이시라. 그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 고백을 믿음의 행위로 증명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즉 두 명의 정탐꾼을 지붕에 숨겨줍니다. 그런데 이 일로 말미암아 이 일은 어찌 보면 두 명의 정탐꾼을 찾는 것은 뭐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었을 거예요. 조금만 관심을 가졌다면 아마 정탐꾼을 찾는 병사들이 이 두 명의 정탐꾼을 찾기가 쉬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라합의 말을 듣고 어떻게 하죠? 예? 믿, 그, 그저 그대로 믿고 수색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세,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찌 이런 일들이 가능할까? 그렇죠. 예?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섭리로밖에 우리는 해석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어둡게 만드신 거예요. 그들의 판단을 어둡게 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 중요한 사실을 발견하게 되죠. 하나는 하나님이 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시면서 꼭 하고 싶은 것은 라합, 라합의 가문을 구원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구원하시기로 작정한 주의 백성을 위해서 대적의 눈을 어둡게 만드신 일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리고성은 멸망받기로 작정된 성읍입니다. 여리고성에 있는 백성들 모두 멸망하게 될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세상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리고성의 멸망이 예고된 것과 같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도 하나님의 종말의 심판이 예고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마지막 심판에 이 심판을 피할 자가 단 한 사람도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런 면에서 어찌 보면 여리고성과 이 세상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리고성에서 오직 살아남은 사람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두 명의 정탐꾼을 살려준 라합과 그의 가족뿐이에요. 우리도, 우리의 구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비해 무슨 도덕적으로 선해서가 아니라 무엇을 해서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라합이 그가 이렇게 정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정탐꾼을 숨긴 것처럼 우리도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어찌 보면 라합의 집은 구원의 방주 또 교회의 역할을 감당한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방주라는 제가 표현을 썼는데요. 방주는 노아가 만든 배가 아닙니까? 그 배 안에 들어가면 다 살았죠. 이와 마찬가지로 라합의 집에 들어간 사람은 다 살고 그 밖에 있는 사람은 다 멸망하게 된 것입니다.
라합이 어떤 사람인지 한번 다시 생각해 봅시다. 라합은 기생입니다. 술을 팔고 몸을 파는 천한 여자예요. 그런데도 예, 그가 보여준 믿음의 행위로 그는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일 절에 보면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개혁 신앙의, 개혁주의 신앙의 아주 중요한 성경 해석 원리가 있죠. 그건 뭐냐? 성경이 성경을 해석하는 원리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기생 라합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예? 여기 여호수아에 나오는 이 말씀을 히브리서에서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지를 잘 보십시오. 여기 보니까 그 행위를 믿음에 기인한 것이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예, 이야기하고 믿음으로 그가 구원을 얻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줄 믿습니다. 내가 착해서도 아니고 구원받을 만한 어떤 도덕적 선함이 있어서도 아닙니다. 오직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거예요. 그러니 한번 보십시오. 라합이 구원을 얻은 방식이나 우리가 구원을 얻는 방식은 동일한 것입니다. 그걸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구약이나 신약이나 같은 거예요. 오실 메시아 또는 오신 메시아를 붙들고 기도, 붙들고 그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는 사실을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했어요. 로마서 오 장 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그랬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 얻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방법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행위는 아무것도 아닙니까? 야고보서에서는 라합의 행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행위에 대하여 이렇게 기록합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오 절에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를 대접하여 다른 길로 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그랬어요. 우리는 이 야고보서 말씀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이 말씀은 라합이 정탐꾼을 살려준 그 행위로 말미암아 그가 구원을 얻었다 이렇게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라합에게는 믿음이 있었어요. 예? 어떤 믿음? 하나님이 예? 상천하지의 하나님이시다. 예? 하나님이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이 구원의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그가 믿음으로 고백을 했어요. 그런데 그 믿음이 행함으로 어떻게 나타났느냐? 자신의 목숨을 담보하고 정탐꾼의 생명을 구원한 것으로, 그들을 숨겨준 것으로 그 행함, 그 행함으로 그 믿음이 입증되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믿음과 행위가 이렇게 함께 나타나는 것을 이야기하죠. 다시 말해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관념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행함으로 드러나야 할 것을 야고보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라합이 하나님은 상천하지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고백하고, 예, 고백하고 그리고 정탐꾼의 일을 누설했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가 믿음이 없음이 행함으로 표현된 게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정탐꾼도 라합의 가족을 구원할 필요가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이와 같이 라합과 정탐꾼과의 약속은 어찌 보면 생명과 생명으로 맺어진 언약과도 같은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예표하기에 참 예, 만족스러운 그런 약속이에요. 라합은 예수님을 예표하는 사람이기도 한 것입니다. 자신의 생명을 담보하여 자신을 구원하고 가족의, 가족을 구원한 것. 예수님도 자신의 생명을 우리를 위하여 주시고 예수를 믿는 모든 성도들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말씀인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라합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예비하시고 그리고 정탐꾼을 보내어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시는 거예요. 참 놀라운 그런 하나님의 복음의 스토리가 아닙니까? 더 놀라운 것이 뭔지 압니까? 라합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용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만세 전부터 계획하신 거예요. 만세 전부터 계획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그리고 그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시고 그 구원을 이루시고 때가 되어 성령을 보내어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이것이 참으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라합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도 구원하시고 라합의 가문을 구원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가문도 구원하실 것을 확실히 믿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 가문도 라합의 가문 같게 하옵소서. 내 믿음도 라합의 믿음 같게 하옵소서. 그렇게 간구하고 기도하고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힘내십시오. 이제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봄철이 다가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에게도 따뜻한 봄을 주시고 모든 어려움에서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가정 안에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라합의 그 믿음의 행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이 어떤 것인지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그 믿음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자기의 생명을 담보하여 정탐꾼의 생명을 보호하여 그 믿음으로 온 가문이 구원을 얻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예수 믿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 멸망을 향하여 가는 이 세상 속에서 구원 얻어 주의 백성 되게 하셨으니 그 믿음으로 이 땅에서 사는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라합의 믿음 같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이 라합의 가정 같게 하옵소서. 그래서 예수 안에서 구원 얻는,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이 내 가정을 통하여 흘러가는 믿음의 가정을 이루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교회를 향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성전 건축을 위한 백 대 기도문 십삼 페이지입니다. 수요일 하나 되는 건축 과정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설계를 통하여 표현된 상징성, 기능성, 견고성, 미래성이 은혜롭게 건축되어 덕소교회의 건축이 시대를 대표하는 건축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재능을 주셔서 설계사의 도면 그대로 정확하고 세밀하게 시공되게 하옵소서. 시공사와 건축위원회 사이에 원활한 소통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교회 건축의 모범이 되는 건축 과정이 되게 하옵소서. 시공사를 통하여 진행되는 건축의 단계마다 그 분야에서 가장 신실하며 탁월한 전문가들을 붙여주시고 성령으로 하나 되어 최상의 팀워크를 이루게 하옵소서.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과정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시공사가 되게 하시고 한치의 어긋남과 흐트러짐이 없이 완벽하고 튼실한 건축 과정이 되게 하옵소서. 브살렐과 오홀리압처럼 정직하고 신실한 마음으로 공교한 기술과 예술성, 안정성으로 섬기는 건축 시공사가 되게 하옵소서. 세밀한 시공을 통하여 성전 건축이 덕소와 남양주를 대표하는 명품 건축이 되게 하시고 한국 건축의 새로운 모델이 되게 하옵소서. 공사하는 기간에 시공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성실과 정직으로 공사를 맡게 하시고 특별히 하도급 업체나 인부에 이르기까지 좋은 사람들로 채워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공사 기간에 시공사의 재정이 원활하게 하셔서 금전적인 어려움이 없게 하옵소서. 건축에 조금의 차질이 없도록 모든 건축 자재가 잘 준비되게 하시고 일기와 환경까지도 하나님께서 섭리하여 주셔서 물 흐르듯이 진행되는 건축이 되게 하옵소서. 시공 과정 중 건축에 대한 의견을 나누고 상황을 점검할 때마다 막힘없는 소통이 이루어지는 행정이 되게 하옵소서. 건축이 진행되는 동안 우리 교회를 통해 넘치는 은혜와 복을 받아 사업이 더욱 번창하게 하시고 기쁨으로 건축에 동참하는 업체 되게 하옵소서.
시공사의 모든 직원들이 성전 건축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하옵소서. 시공사가 교회를 건축하면서 더욱 많은 일거리가 생겨나게 하시고 교회 건축을 즐거움으로 감당하게 하옵소서. 토목, 구조, 기계, 전기, 냉난방, 조경, 음향, 영상, 조명 등 모든 분야가 잘 시공되어 정교함과 탁월함을 갖춘 건물로 마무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